여기는 실입주금이 없으셔도 되는데 운정역 스타필드 빌리지, 운정호수공원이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메인 침실은 16자가 넘는 정말 넓은 메인 침실을 갖고 있습니다. 중문도 자동문인 현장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ACMEHOME의 케빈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요, 운정역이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대단지 고급 빌리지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10개 동 이상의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단지 조성이 잘 되어 있고 같이 생활 인프라를 이룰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정역뿐만이 아니라 넷플릭스 촬영장, 스타필드 빌리지, 운정호수공원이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민생활센터, 대형 마트도 바로 도보로 인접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인데 정말 적은 실입주금, 최소 실입주금, 계약금만으로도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릴게요. 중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동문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냉난방에 더 효율적이게끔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양쪽에는 이게 신발장이 정말 빼곡하게 3칸씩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발 수납하시기에는 넉넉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밑에는 이제 단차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집안 밖에 있는 먼지를 집안 내부로까지는 가져오실 일 전혀 없고요. 전 다음으로 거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TV 쪽 아트 월하고 소파 쪽 아트 월 간의 간격이 5m가 넘는 공간이기 때문에 정말 넓은 거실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테이블 하나 더 놓더라도 앞쪽으로도 공간이 남는 넓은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정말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아파트 샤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채광 이런 것들에는 되게 효율적인 샤시를 썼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에는 시스템 무풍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그리고 층고가 지금 정말 상당히 높거든요. 제가 그래도 작은 키가 아닌데 보시면은 층고가 정말 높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 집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TV 쪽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대형 브랜드에 들어가는 타일 소재로 해가지고 아트 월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아트 월 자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대형 TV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옆쪽에는 리모컨 컨트롤 타워 그리고 난방 조절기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 놓친 부분이 있는데 전열 교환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반대쪽은 소파 쪽 아트 월인데요. 인테리어 보드를 그레이 톤을 썼거든요. 근데 이게 어느 색 소파를 넣더라도 사실 되게 잘 어울리는 톤을 배치했기 때문에 어느 소파 그리고 큰 사이즈의 소파도 충분하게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생각이 됩니다. 4인용 소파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4인용에서 5인용, 넉넉하게는 6인용 소파까지 충분한 소파 쪽 아트 월 공간입니다. 여기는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하고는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요, 11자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 공간인데요. 이 앞쪽으로 해가지고 식탁 자리가 충분히 확보되기 때문에 4인용에서 5인용 식탁까지도 충분한 자리이고요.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수납장도 충분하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키친핏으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위쪽에는 층고가 높기 때문에 수납장도 되게 크게 높게 되어 있습니다. 11자형 형태이기 때문에 식탁 자리가 필요 없으시다고 하시면은 아일랜드 상판을 그대로 식탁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안쪽으로는 legroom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탁을 이용하셔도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 위쪽에도 멋스러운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1자 형태의 뒤쪽 공간인데요. 뒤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되게 깔끔하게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까지 충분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인덕션 2구, 하이라이트 1구가 설치되어 있고요. 개수대 사이즈 크고 앞쪽에는 채광창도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대면형이어서 맞통풍 맞바람으로 해서 환기나 환풍에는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이 아래쪽으로도 지금 수납이 빼곡한데요. 이 아래쪽에 비어있는 공간 같은 경우에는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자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스밸브가 마지막으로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전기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가 불편하시다고 하시면은 가스레인지로 바꿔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다용도실 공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정사각형으로 사이즈가 크게 되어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수전이 양쪽으로 두 군데가 나 있거든요. 워시타워로 설치하시고 애벌 빨래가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아기 세탁기 한 대 정도는 설치가 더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일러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이 앞쪽으로도 창이 크게 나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통풍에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작게나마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판상형 구조이기 때문에 메인 침실은 TV 쪽 아트 월 뒤쪽으로 있고요. 나머지 두 개 방은 현관 쪽에 있기 때문에 저는 메인 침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메인 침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16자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패밀리 사이즈 두 개를 설치하시더라도 넉넉한 공간이고요. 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쪽으로 채광창이 크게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무풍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창뿐만 아니라 이렇게 사이드 창이 또 크게 나 있기 때문에 낮 온종일 양쪽 창을 통해 가지고 채광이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은 드레스룸 공간하고 부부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입구에는요, 이렇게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는 별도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드레스룸 내부를 보이지 않게 하실 수가 있고요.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이시는 공간을 비롯해서 이 안쪽으로 기역자 형태로 깊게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의 옷까지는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 또한 채광창도 있기 때문에 환기나 환풍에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쪽에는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할 수 있는 자리가 충분하게 나오고요. 지금 물받이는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기호에 맞게, 취향에 맞게 물받이 설치 예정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사이즈 크게 나 있는데 무광 실버 소재로 해가지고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단차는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단차를 밟고 올라서면은 젠다이 선반 앞으로 해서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까지 사이즈 충분한 부부 욕실입니다. 이렇게 복도를 지나 현관 입구 쪽으로 오면요, 양쪽에 방이 있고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도 샤워할 수 있는 샤워부스 자리 충분하게 나와 있고요. 젠다이 선반 앞으로 해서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까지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길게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벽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인 욕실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직사각형 형태로 되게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시거나 서재방으로 쓰시기에도 정말 손색 없는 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위쪽에는 시스템 무풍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샤시도 LG 하우시스 샤시로 사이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기 때문에 별도로 붙박이장을 설치하지 않으셔도 옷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은 충분합니다. 앞쪽으로는 온도 조절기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채광이 정말 좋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층고도 높고 시스템 무풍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하고 동일하게 온도 조절기, 시스템 무풍 에어컨 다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방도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이 방을 서재방으로 쓰셔도 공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위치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운정역, 그리고 운정호수공원, 그리고 스타필드 빌리지, 넷플릭스 촬영장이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절대 바꿀 수 없는 이 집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운정행정복지센터라던가 대형 마트 같은 경우에도 바로 내 집 앞에 있기 때문에 모든 편의시설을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여기는 처음에 제가 설명드린 대로 최소 실입주 또는 계약금만으로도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꼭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 3개 모두 사이즈가 잘 나와 있고요. 특히 메인 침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정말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인 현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실 주방도 사이즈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4인 가족까지도 넉넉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은 빨리 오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좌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